안녕하십니까? 양양 뉴스 특보입니다. 지난 4월 발생한 초유의 통신사 해킹 사태와 관련해 소비자 분쟁 조정 위원회가 오늘 의미 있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SK텔레콤 사용자 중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입은 고객들에게 1인당 10만 원을 배상하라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소비자 분쟁 조정 위원회는 오늘 21일 회의를 열고 SK텔레콤의 보안 관리 소홀 책임을 인정하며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위원회는 통신사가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기술적 관리적 보호 조치를 다하지 않아 해킹을 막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집단 분쟁 조정을 신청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우선 적용되지만 향후 유사한 피해를 입은 다른 가입자들의 소송이나 보상 요구에도 큰 영향을 미칠 스모킹건이 될 전망입니다. SK텔레콤 측은 이번 조정안에 대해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으나 조정안을 수용할 경우 피해자들은 별도의 소송 없이 보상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내 정보가 유출되었는지 그리고 보상 대상에 포함되는지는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각별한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사연을 계속 만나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